소폰은 게임, 소셜미디어, 티켓팅 등 일상적인 애플리케이션에서 가스비 없는 블록체인 경험을 제공한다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죠. 하지만 투자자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술적 비전이 실제로 시장에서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특히 상장 초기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으며 airdrop으로 인한 매도 압력과 제한된 유틸리티 문제가 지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드 판매를 통해 6천만 달러를 조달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레이어 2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소폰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면밀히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오른쪽에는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소폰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전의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소폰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소폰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